아, 일단 이 영상은 제가 그냥 제 플레이를 보고 중계해보고 싶어서 그냥 더빙을 하는 겁니다. 영상이 더빙하는 게 아니고 그냥 중계하는 거니까. 일단은 스마이트 키트를 했는데 뭐야? 저게 되나? 적을 드디어 잡으러 가네? 아, 아닌가? 아니, 왜? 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일단은 잡겠죠? 오! 뭐하러 가는 거지? 오, 나왔어. <laughs> 이제 <laughs> 놀랍겠다. 그, 안 빠지겠지? 이거, 이걸 떨, 아, 일단 배드워즈 들어왔네요. 이거 더빙 영상인데 깜빡 잊고 더빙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. 솔직히 더빙 안 하는 게 더 재밌어. 일단 옆집 러쉬 가네요. 근데 이거 약간 느끼한 것 같은데? 봐봐, 봐봐, 봐봐. 오, 오, 이거 되나? 되나, 되나, 되나? 오, 짱 못해. 이건 이겨야죠. 이건 이겨야지. 아니, 그걸 왜? 이거 상, 그레이가 활쟁인데? 이거 되나? 뭐, 화염구 날리고. 오, 오. 저걸 떨어지는. 오, 빨리 부셔야지. 오케이. 황사 먹고. 이걸 가겠다고? 피가 두 칸 있네? 이거 되나?